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께 100% 이상 수익을 안겨다 드릴 오메가입니다. 오늘 리플 코인 영상을 준비를 해 왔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금리 인하가 예정이 되어 있었지만 금리가 인하가 안 되고 이 동결 혹은 인상까지도 갈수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이 비트코인 리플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지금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와중에 우리가 리플로 어떤 식으로 수익을 낼수 있는지 제가 알려드릴 거고 추가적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100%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걸 지리냐 이런 좋지 않은 시장에서도 열심히 하신다라고 제가 판단을 했기 때문에 6월달 한정 이벤트로 투자금을 지원해드리는데 이거를 무려 500만 원 드리고 있어요. 이거 관심 있으신 분들 제가 영상 중반에 설명드릴 테니까 거기까지 시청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보시면은 리플 CEO 갈링하우스가 향후 5년 내 스위프트 거래량이 14%를 장악한다라고 했어요. 이 스위프트가 뭡니까? 이 가상화폐 암호화폐에서 가장 크게 사용이 되는 그런 수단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결제를 하거나 움직일 때 사용이 되는 근데 여기서 거래량 14%를 장악한다 즉 리플을 우리도 실시간으로 쓰고 있거든요 다들 알게 모르게 A랑 B 거래소에 있다라고 하면 여기서 왔다 갔다 할때이 리플로 교환을 하고 있다라는 것. 수수료도 가장 적고 속도도 빨라가지고 리플을 쓰고 있는데 그래서 앞으로 전 세계에서 이 스위프트 거래량 14%를 먹을 포부를 밝혔다 근데 지금 그래가지고 사실상 이 리플 XRP 코인이란 친구 자체는 기술력으로 엄청난 코인입니다 지금 가격대가 예, 보세요, 3,000원이잖아요, 3,000원. 우리가 사실 이 가격을 원하는 게 아니거든요. 리플은 올라가면 미친 듯이 올라갈 겁니다. 어디까지? 최소 10달러 이상까지는 바라보고 있는 게 지금 요즘 사람들과 전문가들이고 갈링하우스도 요 정도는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10달러까지만 올라가더라도 정말 최소 1,000% 이상까지도 수익을 낼수 있는 방법 이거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거고요. 예, 리플과 함께 가져가면 좋을 코인들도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PPI 물가가 예상밖에 2.6%로 나오면서 연준에서 금리 인하 가능성을 전면 수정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거 6월 12일 뉴스이고 이 금리 인하가 사실 예상이 되면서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을 했는데 아, 지금 이비 물가랑 식 물가 자체가 확 바뀌게 되면서 금리 인하 자체를 안할 수도 있다. 오히려 이제 동결로 가거나 혹은 인상까지도 갈수 있다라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그렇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하락을 한 상태이고 지금 우리 비트코인의 상당히 중요한 구간 이었던 이쪽 저항선 라인을 뚫지 못하고 금리 인하 애매한 지점과 함께 이렇게 하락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게 금리가 인상이 된다라면은 비트코인 가격이 더욱 더 하락을 할 수밖에 없을 텐데 과연 이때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냐. 결국에는 여기 있는 도널드 트럼프와 파월 의장의 의견이 상당히 중요하게 된대요 우리 코인러들이 가장 바라는 금리 인하 요게 과연 일어날 수 있을지 제가 현실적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도록. 할 거예요. 그 전에 제가 여러분들 계속 말씀드렸던 이 투자 지원금이 있습니다. 여러분. 지원금 얼마 드리냐면 무려 500만원까지 여러분들께 지원해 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투자지원금 500만원 100%로 받아가는지 제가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선물을 가져왔다고 바로 이 투자지원금입니다. 이100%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500만원 까지 여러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오메가 라고 한통 보내주시면 되고 시청자 여러분들 100% 투자지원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500만 원, 이 엄청난 금액 500만 원을 받아서 무엇을 하느냐? 바로 제가 이 오늘의 코인이라고 해서 다섯 종목을 여러분들께 공개를 드리고 있거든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최소 1만 퍼센트 이상 상승이 가능한 친구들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드리는 이 다섯 종목을 500만 원 받으시잖아요. 그걸로 100만 원, 이 100만 원씩 나눠가지고 한 다섯 개에 투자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그중 최소 하나 정도는 1만 퍼센트, 1만 퍼센트면 여러분. 100배입니다, 100배. 100배까지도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오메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실제로 여기, 제가 지급을 해드렸던, 직접적으로 지급을 해드렸던 이 500만원 지급 리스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받으셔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100만원씩 나눠서 다섯 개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에 지원을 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투자하셔가지고 수익 내시고 지금 여러분들이 업비트나 빗썸에서 투자하고 있는 종목 여기서 수익 낸다면 거기 물타시면 된다라는 거죠. 제가 알려드리는 이런 포트폴리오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 1년 기준으로도 18,000%, 33,000%, 21,500%, 11,500%, 75,000%, 41,000% 이렇게 여러분 수익이 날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500만원을 가지고도 이 정도까지만 수익이 나더라도 여러분 500만원에 1만%면 5억입니다, 5억. 어마어마한 금액이죠. 제가 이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설명을 항상 드리고 있고요. 이어서 영상으로 돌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말씀드렸잖아요. 500만원을 넣고 15억을 벌고 은퇴를 했다. 시바이으로 인생을 역전한 미국 남자의 사연. 여러분들도 이걸 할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말씀드린 내용 잘 따라오셔야 되고 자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 이 조지 허딩이라는 사람이 시바이노 코인으로 무려 15억원에 달하는 수익을 올렸다. 이 수익으로 이 사람은 40대 중반 나이에 조기 은퇴에 성공을 했다 라고 합니다. 정말 별거 없어요. 강아지 그림이 웃겨서 샀던 코인이 자기 인생을 바꿨대요. 지금 은퇴하고 나서 얼마나 지금 평온하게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상 이 15억이라는 금액이 누군가한테 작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사람 얼마 투자 했다고요? 여기 여러분 500만원 투자 했습니다. 우리가 이 500으로도 이 정도 되는 금액을 벌수 있는 게 바로 이밈코인이다라는 거예요. 정말 대단하지 않습니까? 제가 계속해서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렇게 폭등을 하는 코인들은 계속해가지고 시장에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만 모를 뿐이지 지금 전 세계 사람들은 이런 코인들 하나만 찾아가지고 인생을 역전하는 사람들이 정말로 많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이라도 이렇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에 빨리빨리 올라. 타셔야 되고요. 얘네 같은 경우 정말 이 100만원이라는 소액 금액으로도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너무나도 쉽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런 대박 코인들을 놓치는 이유는 정보도 부족하고 이 확신이란 게 없어서 그렇거든요. 얘가 오를 거라는 이제 확신이 없잖아요. 이러한 문제 해결 방법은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바로 이 코인! 코인 시장에서 살아남은 오랫동안 살아남은 전문가들과 함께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오래 살아남은 사람 중 하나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이게 투자 지원금까지 이렇게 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이 500만 원이라는 금액으로도 여러분들 우리가 5억도 벌수 있고 1억도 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여러분들이 혼자 하는 것처럼 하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과거에 대출받고 빚내 가지고 코인 투자하다가 청산당하고 정말 하루하루 고난의 연속으로 살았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도 이렇게 힘들게 하루하루 지내시는 분들 정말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렇지만 여러분 저는 이겨냈습니다. 어떻게 이겨냈냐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 이겨본 사람과 함께 했기 때문인데요. 저한테도 이런 스승이 있었고 여러분들한테도 스승이 있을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욱 오랫동안 투자하고 실제로 수익금, 수익률 이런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는 사람으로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스승님이 돼 주겠다 이거예요. 시장을 이미 이겨본 사람과 함께 하는 건 너무나도 다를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함께 하시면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분명하게 이겨낼 수 있다고 제가 장담을 드립니다. 여기 현재 저희 교육방 각종 정보들과 전략으로 많은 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 지원금, 급등 코인 수익률 이벤트까지 들어오신 모든 분들 직접적으로 도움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교육방 100% 무료로 진입 가능하시고 앞으로 다가올 알트코인 불장과 각종 100배 이상 상승 가능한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현재 상황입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교육방에 들어오신 분들도 현재 시장에 여러분 흐름을 놓치지 않게 제가 항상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절대 혼자서 급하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금 그리고 수익률 만들어 가시면 됩니다. 투자 지원금과 교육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 오메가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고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100% 무료로 지급을 드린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제가 연락만 주시면은 직접적으로 500만 원 투자 지원금과 함께 교육방 입장까지 직접적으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기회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된다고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